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다 잘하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새해 시작하면서 꽤 여러 가지 계획도 하고 결심도 했습니다. 적어도 이 정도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둘째 주인데 벌써 흔들리죠? 사실은 다 잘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물론 다 잘하면 좋, 좋죠. 다 잘 되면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한개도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쯤에서 포기할 것은 포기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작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을 포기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여행을 떠납니다. 목적지가 너무 분명했어요. 근데 가다 보니까 넓은 강, 혼자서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강이 나타납니다. 방법이 없자 가까운 마을로 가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근 한 달에 걸쳐서 그 강을 넉넉하게 건널 뗏목을 만듭니다. 그런 생각했겠죠? 내가 이거 처음 만드는데, 첫 시작인데 잘 만들어야지. 또 내가 만드는 건데 내 이름이 나의 명예 운운하면서 럭셔리하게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뗏목을 완성하고 그 뗏목을 이용해서 무사히 강을 건넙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 뗏목을 어찌 할 것인가? 당연히 놓고 가야죠. 그런데 놓고 가자니 한 달 동안 이 뗏목을 만드는 데 쏟았던 정성, 그 공, 이 모든 게 다 부정당하는 느낌이에요. 그런 이유로 망설이고 있는데 다른 생각이 또 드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런 강이 없으란 법이 있나? 그때 이 뗏목이 필요할지도 모르는데. 그러다가 드디어 결정을 합니다. 그래, 뗏목을 끌고 가자. 잘했나요? 갈 길이 뻔히 보이죠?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불편할까? 저러다 가지도 못하는 것 아니야? 만약에 이 사람이 생각을 바꾸면 어떨까요? 내가 해야 할 일은 뗏목이 아니라 목표에 무사히 도착하는 것이다. 앞으로 뗏목이 또 필요할 수도 있지만 필요 없을 수도 있다.
그 잠시의 필요 때문에 일 년 내내 이 뗏목에 매어 있을 수 있을까? 필요하면 또 만들면 되지. 새해 새롭게 출발하셨죠? 어떻든가요? 각오와 결심을 가지고 해보니까 혹시 목표는 옆으로 밀려나고 매일이 필요해 필요 이상의 시간을 쏟게 되지는 않던가요? 사도 바울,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 얼마나 열심히 살았습니까? 인생의 새로운 목표가 생겼고 그 목표를 위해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그런 그가 인생의 말년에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쓴 편지서가 있습니다. 그것도 자유롭지 못한 감옥에서 쓴 편지서. 그 중에 하나가 빌립보서입니다. 쉬운 성경으로 읽어볼까요? 빌립보 삼 장 칠 절입니다. 그때는 이 모든 것이 내게 너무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그 모든 것이 아무 쓸모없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때는 꼭 필요했던 것, 유익하고 가치 있는 것들, 그것들이 새로운 삶, 새로운 길, 새로운 목표를 세운 이후에는 아무 쓸모없는 것임을 알았다고요. 팔 절입니다. 그것들뿐만 아니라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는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모든 것이 쓰레기처럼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것을 이제 압니다. 이로써 나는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들을 유익하고 가치 있다고 생각했던 그 뗏목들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버리니까 그것들이 쓰레기처럼 여겨지더라. 다른 번역에는 배설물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 다음 말씀이 의미가 있죠. 이로써 그렇게 하고 났더니 비로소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뗏목을 포기하고 나니 가야 할 곳이 더 명확히 보이더라. 제가 너무 거창한 예화를 들었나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뗏목 때문에 목표를 포기하지 말란 말씀입니다. 오히려 목표를 위해서 뗏목을 포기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처럼 뗏목이 아까워 끌고 가려고 하거나 어떤 극단적인 사람들처럼 뗏목 전시관을 만들고 그 전시관을 위한 관리소를 짓고 뗏목 관리인이 되면 안 됩니다. 그 뗏목이 재물이든 명예든 추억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은 같은 성경인 빌립보 삼 장 십삼 절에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목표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뗏목 다른 사람이 쓰든 누가 훔쳐가든 그건 잊어버리고 그건 뒤에 맡기고 앞을 향해 달려간다는 말씀입니다. 다 잘하려고 하면 결국 목표에 이르지 못합니다. 버릴 것은 버리고 포기할 것은 과감히 포기하고 목표를 향하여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더 중요한 것을 위하여 포기해야 할 것을 포기하는 용기 있는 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